오늘은 1분 안에 못깨는 타워인데 제가 이거 해보려고요. 근데 좀 연습 좀 할게요, 여기서. 아, 안 올라가죠. 아, 왜 이래, 이거. 아. 제가 이거 맨날 100에서만 끝났거든요. 이거 연습하고 한번 해보려고. 자. 아, 뭐, 어. 자, 자. 응? 네. 당신은 기록 10등 안에 들어갔다면 몇 분을 랭킹 대상만 됩니다. 여러분, 근데 제가 손에 땀이 너무 많고 너무 긴장이 되고 해서 2탄에서 봐야 될 것 같아요. 너무 금방 끝나지만은 그래도 제가 너무 긴장이 돼서 못할 것 같아요. 자꾸 떨어져서.
질까봐. 자, 오늘은 맨날 촬영 없을 때 맨날 잘하거든요. 근데 지금은 긴장이 돼요. 그래서 좀 여기서 마치도록 합니다. 빠잉.